어떤 분들이 보셨을 때는 야, 이것도 팔아먹으려고 이상한 소리 하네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중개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많은 경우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고, 안녕하세요. 청담리츠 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오늘은 영상 제목 그대로 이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가 이 위기 상황을 지나가고 있는데, 이 부동산 투자, 특히 빌딩 투자에 있어서 이 위기 속에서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이천이십사 년이 끝나가는 현 시점, 이 빌딩 시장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제 생각에는 빌딩 시장이 완벽하게 양극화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똑같은 강남구라도 이 강남구 내에서 청담동이나 압구정동, 도산공원이 있는 압구정동이나 신사동, 삼성동 쪽으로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으면서 높은 금액의 실거래가 되고 있고요. 반면에 이 논현동이나 역삼동 쪽 이 주택가들, 이면 쪽들의 빌딩들은 금액이 아무리 좀 조율되어도 실거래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는 뭐 금액만 좀 싸다 싶으면 무조건 거래가 되었는데 지금은 그렇게 무분별하게 거래가 되고 있지는 않고요. 즉, 좋은 건 금액이 높아도 팔리고 좀 안 좋은 건 금액이 아무리 내려가도 팔리지 않고 있는 시장입니다. 저도 뭐 유튜브나 뉴스를 보면 이 많은 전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에 빌딩 시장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많은 예측들을 하는데, 저는 오늘 미래를 예측하기보다는 제가 이 빌딩 중개업을 하고 있으면서 현장에서 일선에서 몸으로 부딪히고 몸으로 느껴지는 상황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일단 이렇게 힘든 상황, 위기 속에서도 분명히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빌딩을 매수하고자 하는 유형을 좀 살펴보면, 저는 청담리츠가 집중하고 있는 강남구를 기준으로 설명드릴 거고요. 첫 번째로 은퇴하여서 소득은 없는데 내가 영끌을 해서 투자 목적으로 또는 수익을 목적으로 빌딩을 사시려는 분들, 두 번째로는 사업을 활발하게 하고 있고 아니면 전문직이라서 안정적인 소득이 있는 분들이 내가 영끌을 해서 투자 목적, 수익 목적으로 건물을 사는 경우입니다. 일단 첫 번째 경우에는 현 시점에서 빌딩을 살 수도 없고 산다고 해도 굉장히 높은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겁니다. 최근 강남구를 보면은 임대 수익이 삼 퍼센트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고 대개 일 퍼센트 중반대고요. 삼 퍼센트 넘어가는 건물들의 경우에는 이제 신축 건물에 통임대가 맞춰져 있는 경우인데, 요즘 임대 시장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통임차를 한 임차인이 나간다고 했을 때는 굉장한 리스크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입장에서 보면은 최근에 이런 신축 건물들, 통임대로 나와 있는 신축 건물들이 시장이 굉장히 많은데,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다 보니까 지금 있는 것보다 금액이 더 저렴하거나 조건이 더 좋거나 건물이 더 좋다면 분명히 옮길 수 있는 상황이고, 이것은 영끌에서 건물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리스크일 겁니다. 또한 최근 금리를 보면 백억짜리 건물을 내가 영끌에서 매수한다고 했을 때 이자율과 내가 임대소득을 계산해보면 이 비용과 수익이 또이또이가 되면 그나마 다행이고요. 대부분 매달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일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내가 막 무리해서 영끌을 해서 굳이 이런 큰 리스크를 안고 투자할 필요는 없겠죠. 다만 이 강남구 외 지역에서 임대 수익률이 한 사 퍼센트 이상 나와주고 내가 신경 쓸 거 없는 신축급의 건물들이라면은 내가 투자 목적이 아닌, 시세 차익 목적이 아닌 안정적인 수익을 목적으로 건물을 사신다면 현 시점에서는 충분히 매입을 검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번째 경우라면 이제 내가 활발히 사업을 하고 아니면 전문직이라서 소득이 어느 정도 있는 상황에서 영끌을 해서 빌딩을 산다, 이런 분들한테는 많지는 않지만 약간의 기회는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분들은 안정적인 현금 흐름, 소득이 있기 때문에 뭐 건물이 잠깐 공실이 난다던가 대출 이자가 월세 소득보다 더 높았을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 이러한 시장에서 정말 괜찮은 위치에 건물이 나왔을 때 위험을 감수하고 좋은 빌딩을 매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연도 초에 이러한 거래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빌딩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거래가 거의 없었던 상황이고 굉장히 위험한 시장이었었는데 이십사 년 초에 좀 이렇게 투자의 경험이 있으시고 재산과 소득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굉장히 큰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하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남들이 사기 시작할 때 그때 사면 늦다, 남들이 사기 전에 사야 한다, 이러한 마음으로 리스크를 가지고 투자를 하였고 이 결과적으로는 너무 좋은 금액에 빌딩을 매입할 수 있었습니다. 뭐 압구정 쪽도 마찬가지고 삼성동 쪽, 청담동에 이때 이십사 년 초에 건물을 매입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금액에 빌딩을 매입하셨습니다. 현 시점에서 내년까지, 뭐 내년 상반기까지 이러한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진다면 이십사 년 초와 같은 기회들이 약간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 내가 사업으로 직접 사용할 목적으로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 이분들한테는 정말 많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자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강남구의 뭐 주택가 같은 또는 신축 부지들이 굉장히 많이 거래가 되었고, 그 빌딩들이 모두 신축을 진행하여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그리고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 현 시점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신축 건물들이 시장에 너무 많이 공급됐습니다. 이 공급은 많고 뭐 스타트업들이나 소규모 기업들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 꼬마 빌딩의 임차 수요가 급격하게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 신축 건물의 소유주들은 결단을 내려야겠죠. 임대라도 맞춰져 있으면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텐데, 임대도 안 맞춰진 신축 건물들의 소유주분들은 매각이라도 해야 될 겁니다. 이분들이 뭐 이천이십 년에 빌딩을 샀다면 평당 뭐 칠, 팔천만 원대에 빌딩을 매입했을 것이고, 이십이 년도 끝물에 신축 부지를 사신 분들이라면 일억 초반대에 매입을 했을 겁니다. 거기다가 신축 비용, 건축 비용까지 감안했을 때 이 신축 빌딩의 소유주분들의 원가는 대지 면적당 평당 한 일억 삼, 사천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평당 일억 육천, 일억 칠천, 일억 팔천에 매물을 내놓는데 이런 것들은 거래가 거의 안 되고 있고요. 그나마 이제 신축 건물들이 거래가 된 사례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보면은 매매 금액이 평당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 사이입니다. 백이면 백, 매수자분들이 신축 건물들을 투자 목적으로, 임대 수익 목적으로 매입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었고, 실사용 목적으로, 사업으로 사용하실 목적으로 건물을 매입을 하였고요. 아마 매도인분들도 거의 본전이거나 약간의 손해를 보고 매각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이제 앞으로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 사옥을 매수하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분명히 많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현 시점에서 괜찮은 위치에 신축 건물이 평당 일억 삼천만 원, 일억 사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 사이에 매입할 수 있다면 너무 좋죠. 왜냐하면 지금 내가 사옥이 필요해서 신축 부지를 찾는다면 대지를 평당 일억 초반에 매입을 해야 될 거고, 지금 신축하려면 공사비가 평당 천이백만 원, 천삼백만 원은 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축을 하면 원가만 해도 평당 일억 칠천, 평당 일억 팔천이 될 거고요. 이 신축 기간도 한 일, 이 년은 잡아야겠죠. 그래서 사옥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비용적인 부분이나 다 지어져 있는 건물에 내가 즉시 사용할 수 있고, 이 투자 목적이 아니기에 이 단기간에 시세 변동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이고, 정말 괜찮은 위치에 좋은 건물이 있다면 좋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강남구의 빌딩 중심으로 설명을 드린 것이기 때문에 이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강남구는 누구나 인정하는 이 최상급의 가장 정점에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를 실패할 확률은 다른 지역보다 현저하게 낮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적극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 또한 이러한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이 부동산 시장, 특히 빌딩 시장에 공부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누구나 탐내할 만한 급매물의 빌딩들은 하루 이틀을 넘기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떤 분들이 보셨을 때는 야, 이것도 팔아먹으려고 이상한 소리 하네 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중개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많은 경우를 겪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고, 저희 청담리츠 부동산에서 중개한 건물 같은 경우만 봐도 얼마 전에 뭐 명동건이라던가 이번에 청담동 대로변에 건물을 계약했을 때도 이분들 모두 하루 이틀 안에 결정을 하였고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빠르게 결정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공부가 되어 있었기 때문인데, 뭐 현재 빌딩 시장 상황이나 뭐 주변 시세나 내가 이 빌딩을 매입해서 어떻게 활용하겠다라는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빠른 결정이 가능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이렇게 빌딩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공부가 충분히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뭐 저희뿐만 아니라 정말 실력 있는 인사이트 있는 부동산 중개업자분들을 만나서 계속해서 스터디가 필요할 거고, 수십억, 수백억의 빌딩 거래를 하는 만큼 정말 정직하고 일 잘하는 중개인 분들을 만나야 할 겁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도 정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저희 청담리츠 부동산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